오늘 함께 볼 말씀은 누가복음 어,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아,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네. 어, 네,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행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아멘. 어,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지금 우리가 읽은 것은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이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볼 것은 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 그렇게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움을 위해서 질문을 한다는 것은 참 겸손하고 용감한 일입니다. 내 한계를 인정하는 일이고 새로운 앎에 대해서 또 마음을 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르치는 이 위치에서가 아니라 누군가의 지식의 수준을 평가하거나 아니면 자신의 지식이 전부인 것처럼 내가 최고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신의 교만과 자신의 수준의 한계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말하는 것, 물어보는 것, 그리고 배울 이제 그런 질문들을 던지는 것, 이런 것들은 결국 자신의 한계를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때로는 자신이 나는 이만큼 이제 알고 있다라고 이제 그렇게 어, 보여주는 것이지만 오히려 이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 그것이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 되기도 합니다.
어, 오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모습이 이제 그러한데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함정에 빠뜨리려고 이제 질문을 합니다. 그들은 간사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고소할 빌미를 얻으려고 이제 두 가지 질문을 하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정치적인 질문을 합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채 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십이 절에 그러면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이렇게 이제 물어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의 대답 여하에 따라서 긍정을 하게 되면은 예수님은 매국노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정을 하면은 국사범이라고 하죠. 이 국가나 국가 권력을 침해해서 이제 불법 행위를 저지르는 사람에 대해서 국사범이라는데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어떠한 대답을 하더라도 지금 예수님은 빠져나갈 길이 없는 것이죠. 상당히 이렇게 난감한 질문을 하면서 지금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데, 그런데 예수님의 지혜는 인간의 지혜와 다르죠. 예수님은 지혜로운 대답으로 이제 이들의 입을 다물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어, 우리 이십오 절인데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데나리온 하나를 딱 가지고 오라고 하시면서 그 그림을 보시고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들이 이들의 질문의 그 요지를 너무나 잘 파악하고 그렇게 맹점을 파고들어서 이들이 아무 말도 못하게 그렇게 빠져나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두 번째 질문을 하는데 이제는 신학적인 그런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고 예수님의 권위를 약화시키려고 이제 그렇게 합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와서 이제 모세 율법을 인용해가지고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데요. 이 모세 율법에 보면은 한 사람이 결혼해서 후사가 없으면은 다음 형제가 이제 형제의 아내를 맞아 후사를 이을 것에 대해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이것을 바탕으로 두고 이제 질문을 합니다. 한 여성이 있는데 일곱 형제와 차례로 결혼했지만 자식이 없고 일곱 형제들뿐 아니라 이 여성도 모두 죽었다면 부활 때 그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는가? 이제 그렇게 물어봅니다. 어, 이들은 부활에 대한 개념을 무의미하게 만들려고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는 자들인데요. 이 부활 후에도 이 땅의 질서가 유지가 된다면 혼란이 야기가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의도를, 의미를 가지고 이제 물어본 겁니다. 이에 예수님은 또 생각지도 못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오늘 읽었던 우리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아멘. 이 세상의 자녀들과 저 세상의 자녀들이라는 이 영역의 구분을 하시면서 이 세상은 결혼과 죽음과 같은 세상의 존재 방식 그리고 유한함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라, 말씀하는 거라면은 저 세상은 죽음이 없고 천사와 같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함을 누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존재 방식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시는 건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이렇게 이제 이 세상과 저 세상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단순히 이들에게 논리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적인 한계로 이제 반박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부활이 없음에 대한 어떤 세계관과 인식 자체를 무너뜨리는 이들의 지식과 이들의 사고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명확하게 그렇게 드러내면서 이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면서 이제 모세의 글을 인용하면서 말씀을 정리하고 계시는데요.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아인, 살았느니라 하시니. 자, 이는 과거의 인물에 대해서 과거의 인물에 대한 그런 관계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아브라함이 천국에서 살아있다는 그 사실을 넌지시 이렇게 던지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시간과 그리고 그 감각, 시간의 간, 이제 시간적인 그런 감각과 현실 감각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현실을 지금 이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자신, 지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이 알고 있는 이 진리에 대한 그런 어떤 한계성을 이제 두고 그렇게 예수님께 질문도 던지고 예수님을 위험에 빠뜨리려고 했지만 오히려 한계가, 진리에 대해서 한계가 없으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시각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 도저히 인간들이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이 모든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 맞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그렇게 인정할 수밖에 없죠. 이러한 모습들, 이러한 겸손함을 가지는 것, 이렇게 결국에는 자신들의 모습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 한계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그들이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었다. 서기관 중에 어떤 사람들은 선생님 정말 말씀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물어볼 건덕지가 없습니다. 이것은 진리를 제대로 알고 있다면은 이것에 대해, 이 진리에 대해서 더 이상 반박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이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처럼 이 나의 생각과 기준에 맞춰서 한계를 정하게 된다면은 이처럼 어리석은 일이 없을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 안에 내, 나의 생각과 오히려 나의 기준을 맞추어 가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우리에게 마땅한 것인데요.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 어렵고 또 힘들다 보니까 이 말씀이 정말 물론 나에게 적용이 되는 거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이제 하나님의 어떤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욕심에, 어, 내 욕심으로 이렇게 점철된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적용하기도 하고 이제 그럴 때가 있죠. 이제 그럴 때는 우리가 잘못된 이러한 생각들을 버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말씀들이 나에게 어떻게 주어지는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하시는가, 그것을 다시 한번 좀 돌이켜서 생각해 볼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언약이 죽음을 넘어서 지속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영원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이렇게 부활에 대해서 또 사두개인들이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활은 우리에게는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증된 확실한 약속임을 우리가 이제 믿고 있는 것인데요.
이러한 믿음들을 가지는 것. 지금 사두개인들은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이 그렇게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물어봤지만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을 승복하고 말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그 진리를, 진리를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는데, 여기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만약에 하나님에 대한 어떤 믿음으로 이제 점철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오히려 세상적으로나 아니면은 우리의 관점이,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는 이 관점 자체가 너무나 부끄럽다. 그러니까 너무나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허무맹랑한 것 같고, 때로는 아, 이것이 진짜 맞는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 우리는 다시 한번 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그것을 기억할 때 그때 우리에게 다시 그 복음이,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힘있게 들어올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이러한 것들이 많이 의심이 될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어, 진리에 대해서라면은 우리가 마땅히 가져야 할 정말 하나님의 말씀임을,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모든 것임을 그렇게 기억을 해야 되는데, 때로는 세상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아, 이것이 과연 맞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전하는데 이것이 아, 이 사람들에게 과연 먹힐까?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렇게 진리라고 생각할까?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해서 때로는 아, 내가 진짜 정확하게 전하고 있는 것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이제 그런 좀 내 생각도 많이 조금 희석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하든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진리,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불변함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인간의 수준에 맞추어서 주신 이 성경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들을 우리가 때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인간이 생각할 수도, 생각할 수도 이해할 수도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모든 말씀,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아멘까지 그렇게 다 이해한다? 그것은 오히려 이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인간의 생각으로는, 인간의 지혜로 지식으로는 이천 년 동안, 이천, 이천 년 동안 지금 하, 이 지나도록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성경이 나온 이 천 년에 넘는 이 시간을 가지고도 지금 수많은 신학자들이 풀어가고 있고 그리고 말씀으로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에 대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쏟아 놓을 수가 없지요. 계속 이 파면 팔수록 계속 나오는, 계속 솟아나 나오는 그 우물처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는 계속 우리에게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심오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그리고 우리의 생각으로 재단을 해서 그렇게 내가 내 수준에 맞게 내 생각에 그렇게 뭔가 평가를 하고 진단을 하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이것을 전할까 말까, 그것은 아닌 것 같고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아, 나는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 믿기 때문에 이 말씀을 오늘 또 나에게 주신 그 믿음을 가지고 나는 또 오늘 사람들에게 전달을 합니다. 그렇게 그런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화요일마다 이렇게 전도의 시간들을 가집니다. 그렇게 전도를 할 때에 정말 담대함이 없으면은 때로는 정말 무대포 같은 진리에 대한 그 무대포를, 무대포 같은 그런 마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것이 무조건 진리입니다. 그렇게 선포하면서 나갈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선포를 통해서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그 말씀처럼 그렇게 역사하지 않겠습니까? 그 역사로 또 많은 이들이 또 주 앞에 돌아오는 역사를 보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 말씀, 우리의 생각보다 더욱더 크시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진리라는 것보다 더욱더 넓고 방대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며 우리의 생각은 접어두고 오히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내 생각으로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으로, 나에게 주신 그 믿음으로 온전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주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확신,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담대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어, 이 시간 함께 이제 기도할 텐데요. 오늘 <clears throat> 어, 전도 있습니다. 커피 전도와 노방 전도 있는데 어, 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이들 가운데, 복음을 위해서 나서는 그 발걸음들 가운데, 전도 대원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안전과 건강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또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계속해서 사십 일 특별 저녁 기도회 있습니다. 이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오히려 정말 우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한 시간을 요구하시는 그 시간임을 믿고 더욱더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도 제목과 또 각자의 기도 제목들이 더욱더 깊이 응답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또 이제 중복됩니다만 나라와 민족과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환우들 위해서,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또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어, 각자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진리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 그것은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한계를 두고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 생각으로 말씀을 재단하거나